일부. 노년의 사랑과 친밀함을 받아들이기. 노년의 사랑과 친밀함을 받아들이기, 건강과 행복, 그리고 잘못된 신념을 버리기. 여러분께 최근 한 기사를 보며 제 마음에 남는 이야기가 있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팔십일 세 어르신께서 뜻밖의 모텔에서 돌아가셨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사연을 이해하는 이들은 안타까워했지만 다른 이들은 오해와 험담, 그리고 비아냥을 쏟아냈습니다. 사실 사랑과 친밀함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중요한 것은 안전하고 건강하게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노년기에 어떻게 건강을 지키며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십오 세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그녀보다 네 살 많아 곧 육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남편이 여전히 젊은 시절처럼 친밀함을 원한다는 사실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들의 나이가 이제 퇴직을 앞두고 있어 이제는 자녀와 손주들을 돌보고 자녀들이 자신의 커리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데 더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혹시 자녀들이 이를 알고 비웃지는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그녀는 매일같이 부부로서의 의무를 다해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이들이 부모님의 에너지가 넘친다고 자주 말하곤 했습니다. 이제는 며느리와 손주들이 함께 사는 상황에서 그녀는 부끄러워졌지만 남편은 그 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퇴직 후 그는 집에서 손자들을 돌보고 가사 일을 맡아왔다. 그뿐만 아니라 부부 관계에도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다. 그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며 자신이 아내보다 나이가 많아도 여전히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하곤 했다. 하지만 그는 아내를 구식이라며 활력을 높여주는 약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고 이야기했다. 실제로 그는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다. 만약 아내가 그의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찾겠다고 협박하기도 했다. 그는 노년의 인생을 완전히 즐기고 싶었고 젊은 시절의 감정을 되찾고 싶어 했다. 몇 년이나 더 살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내는 남편이 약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며 불편함을 느꼈다. 약이 건강에 좋지 않을까 봐 걱정이 되었다. 그녀는 이제 여자로서의 욕구는 사라졌고 가족과 함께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그래서 그녀는 남편과 떨어져 다른 방에서 잠을 자려고 했지만 남편은 그녀를 다시 부부 침대로 끌어들였다. 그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노년을 보내자고 주장했다. 그녀는 자녀들이 이 상황을 알고 있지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남편이 이 문제를 잊을 수 있는 해결책을 원했다. 젊었을 때부터 남편의 욕구가 강하다는 걸 알았지만 지금은 이 상황이 너무 버겁고 두렵기까지 했다. 이제 나이가 든 만큼 더 이상 육체적인 관계보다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평온하게 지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믿었다.
칠십오 세가 된 그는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어느 가족 모임에서 그는 자녀들에게 자신이 재혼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단호하게 요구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성이 아직 삼십 세도 되지 않은 젊은 여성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자녀들, 아들들과 딸들은 그 소식에 크게 당황했습니다. 그들이 이를 거부하자 그는 화를 내며 침대에 누워버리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며 항의했습니다. 그의 건강이 악화될까 걱정한 두 아들은 그의 신체적 요구를 해결하기 위해 매주 그를 데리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남성은 이제 육십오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체력이 좋고 성적 욕구가 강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갑인 아내는 거의 이십 년 전부터 이에 대한 흥미를 잃은 상태였습니다. 아내가 갱년기를 겪을 때 그는 그들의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해 아내를 설득하고 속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 동안 그는 아내의 완강한 거절로 인해 자신의 욕구를 억누를 수밖에 없었고 이는 그에게 큰 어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많은 밤 동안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집안을 서성이거나 다른 방법을 찾아 자신을 달래야 했습니다. 오십팔 세의 한 여성은 손주를 둔 할머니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매일 밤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며 고백했습니다. 응하면 고통스럽고 불편했으며 거절하면 남편은 화를 내고 신경질적으로 변했습니다. 한 여성이 고향을 방문했을 때 그녀는 노부모가 말다툼을 하는 모습을 목격했다. 구십 세의 어머니가 실수로 거의 백 세에 가까운 아버지의 몸을 스치자 아버지는 그녀에게 늙은 염소라고 핀잔을 주었다. 비록 아버지는 나이가 많고 거동이 불편했지만 여전히 정신은 또렷하고 체력도 강한 편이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칠십 세가 된 한 남성에 관한 것이다. 그는 여전히 젊어 보였지만 여섯 살 어린 아내와의 관계에 점점 불만이 쌓여갔다. 지난 오 년간 아내는 쇠약해지고 건강이 좋지 않아 피로와 질병을 핑계로 친밀한 관계를 거부했다. 그로 인해 그는 자주 짜증을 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성욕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완전히 사실이 아니다. 성욕은 자연스러운 본능이며 그 지속 기간은 사람마다 다르다. 어떤 사람들은 오십 세쯤 되면 욕구가 사라지지만 어떤 이들은 팔십 대가 되어도 여전히 친밀함을 갈망한다. 일부 여성들은 폐경 이후 모든 욕구를 잃지만 반면에 남편의 애정을 계속해서 바라는 여성들도 있다. 한 소수민족 출신의 삼십일 세 여성이 팔십 세가 넘는 남성과 결혼한 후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나이 차이가 상당히 크지만 남편이 여전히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있어 불만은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구십 세의 한 남성은 태어난 지 일 년 된 어린 아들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이천사 년 첫 아내가 칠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후 사십 세의 여성과 재혼하여 이천십 년에 딸을 얻었습니다. 구십 세의 아버지가 된 사실은 물론 그 나이에 재혼했다는 사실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더 최근에는 베트남 남부에서 구십일 세의 노부부가 자녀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지역 당국과 교회의 지원 덕분에 함께할 수 있게 된 감동적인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또한 칠십사 세의 한 부유한 남성이 이십 세의 여성과 결혼한 사건은 노년기에도 욕망이 사라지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노화를 다르게 경험합니다. 여성은 일반적으로 사십 대나 오십 대에 폐경을 맞으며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여 질건조증과 같은 증상을 겪습니다. 반면에 남성의 성적 쇠퇴는 훨씬 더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일부 남성은 칠십 대와 팔십 대에도 강한 성적 욕구를 유지하기도 하지만 사십 세 이후에는 성욕 감소, 발기력 저하, 정자질 저하를 경험하게 됩니다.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은 발기를 유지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조기 사정이나 길게 이어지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관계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다. 건강이 악화되고 만성질환이 늘어남에 따라 성기능도 저하된다. 많은 노년의 남성들이 성적 에너지를 되찾기 위해 의사의 상담을 받는다. 구십삼 세의 한 남성은 오십 대 여자친구와 함께 영양 개선과 발기부전 치료를 통해 다시 친밀함을 되찾고 싶다는 소망을 밝혔다. 이 개월 후 그는 자신의 개선된 상태에 크게 만족했다. 나이는 사랑과 친밀함의 일부에 불과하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면 칠십 대나 팔십 대의 남성들도 성적 욕구를 가지는 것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노년의 성생활은 기억력 향상과 같은 이점이 있다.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을 지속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이 더 좋다는 결과가 있다. 또한 규칙적인 친밀감은 행복감을 높여준다. 성생활을 즐기는 노부부들은 더 높은 만족도를 보고한다. 결론적으로 사랑과 친밀함은 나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건강과 개인의 필요에 달려있다. 균형 잡힌 생활과 활발한 신체 활동, 그리고 열린 소통은 노년에도 풍요로운 사랑의 삶을 즐길 수 있게 해준다. 나이든 성인들의 성생활에 대해 해로운 오해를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성욕 감소나 발기부전 등 여러 어려움이 생기면서 성생활을 포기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많은 노인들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너무 일찍 포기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성생활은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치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의사와 상담하여 신체 건강과 성생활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이 든 성인들이 성관계 시 통증을 겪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특히 여성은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변화로 인해 질 조직이 건조해져 불편함이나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윤활제를 사용하거나 의사에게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관절 통증과 같은 다른 유형의 통증은 자세를 조정하거나 추가적인 쿠션을 사용하는 등의 방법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흔한 오해는 노인들이 성생활을 되살릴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노년기의 성생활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비록 이 나이의 성생활이 이십 대나 삼십 대와는 다를 수 있지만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노인들 중 절반 이상이 현재의 성생활에 만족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성욕을 되찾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의사를 찾아 성욕과 만족감을 저하시킬 수 있는 건강 문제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성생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건강이 나쁜 사람들보다 더 빈번하고 강한 성욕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년층에서 성욕 감소의 원인으로는 특정 약물의 부작용, 발기부전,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호르몬 변화, 심혈관 질환 등이 있습니다. 의사들은 발기부전 치료제로 비아그라와 같은 약물을 사용하여 정상적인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생활이 나이가 들면 위험해진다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성생활이나 어떤 신체 활동이 위험할 것 같아 걱정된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명의 의사와 상담 후에도 여전히 불안하다면 다른 의사에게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의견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노년층에서의 성생활은 활동 부족으로 인한 근육통이나 관절염으로 인한 관절 통증을 제외하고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이 나이대의 성생활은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층에게 중요한 메시지는 나이가 당신을 가로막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세요. 일. 말수가 적은 남편, 아내가 욕구를 채워주지 못해 외도로 이어지다. 저와 남편은 함께 산 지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같은 지붕 아래 살다 보면 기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충실했고 세 명의 자녀를 키워냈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잘 성장하여 사회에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딸은 결혼하여 가끔 주말에 손주들과 함께 저희 집을 방문해 외로움을 달래주고 있습니다. 막내 아들은 해외에서 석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저는 한때 국영은행에서 일했고 남편은 농기계 분야의 기계공학자로 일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다섯 살 많으며 남편이 은퇴한 후 저도 곧 정부 규정에 따라 퇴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관계의 시작부터 남편은 항상 과묵한 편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자녀들을 깊이 사랑하지만 그 감정을 드러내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이해했지만 일할 때는 일과 아이들을 돌보느라 바빴습니다. 이제 둘 다 은퇴하고 시간이 많아졌지만 남편은 여전히 감정을 표현하지 않아 마음이 아픕니다. 저희는 저녁마다 각자 방에서 지내는 것에 익숙해졌고 서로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식사 시간에 다시 친밀해질 수 있기를 바랐지만 남편은 항상 빨리 식사를 마칩니다. 제가 질문을 해도 그는 간단하게 대답할 뿐입니다. 낮에는 친구들을 만나거나 장기를 두러 간다고 하며 자주 집을 비우고 저녁에는 식사 후 옷을 차려입고 산책을 나갑니다. 이제 더 이상 젊지 않은 나이에 저는 애정을 원하지만 남편은 제 마음을 모르는 듯합니다. 외로움을 느낀 나는 딸들에게 고민을 털어놓았다. 딸들은 나를 위로하며 상황을 받아들이라고 조언했다. 그들은 아버지가 은퇴 전부터 늘 그랬던 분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다. 딸들의 말을 마음에 새기고 나는 집안일로 바쁘게 지내려 노력했다. 시장에 가서는 여기저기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다. 집에 돌아오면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집안 청소를 하며 내 마음속에 빈자리를 채우려 했다. 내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느낀 딸들은 근처 클럽에서 태극권과 배드민턴 수업을 신청해 주었다. 그곳에서 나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마음이 편해졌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여자로서의 직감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남편의 일상이 달라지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낮에는 친구를 만나거나 장기를 두러 나가지 않았고 저녁 식사 후 일곱 시쯤 되면 깔끔하게 차려입고 집을 나섰다가 늦은 밤에 돌아오곤 했다. 나는 남편의 건강이 걱정되었다. 그는 만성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녁 식사를 좀 더 일찍 준비해 줄 테니 밤 공기가 건강해가 되기 전에 집에 돌아오라고 제안했다. 그러나 남편은 내가 괜한 걱정을 한다며 갈등을 만들지 말라고 거절했다. 어느 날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우리 집 끝자락에 사는 젊은 여성과 자주 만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여성은 새 스쿠터를 타고 와서 남편을 태우곤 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 장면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그 여성이 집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여관으로 가는 것을 본 것입니다. 제가 자녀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겠다고 위협하며 대컨프런트하자 남편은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녁 산책을 핑계로 스무 살 연하의 그 외로운 여성과 만나 위안을 얻고 설렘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몇 년 전 제가 일과 가정에 몰두하면서 그의 욕구를 채워주지 않아 답답함을 느꼈고 결국 새로운 것을 찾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관계에서 신체적 친밀함이 부족했다고 해서 이 나이에 이렇게 큰 배신을 겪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편 다른 사례로 남이라는 남성은 지난 한 달 동안 그의 고령 부모님과 관련해 곤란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이제 팔십 세에 가까워졌지만 여전히 건강하셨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여행도 즐기며 스마트폰도 능숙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씨가 아버지의 휴대폰을 사용하다가 아버지가 소셜미디어 앱을 통해 한 젊은 여성과 빈번하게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여성은 해당 앱의 근처 사람도 기능을 통해 아버지와 연락이 닿았으며 메시지에서 종종 도발적인 사진을 보내거나 은행 계좌번호를 알려주며 돈을 요구했습니다. 남씨가 아버지와 단둘이 대화를 나누며 이 문제를 제기하자 아버지는 격노하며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한 노년의 여성은 한 커뮤니티 칼럼에 남편의 만년 외도로 인해 오랫동안 고통받아 온 사연을 털어놓았다. 남편은 감정적으로 멀어지고 무관심해진 채 이웃의 한 미망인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마음을 나눴다. 남편은 성욕이 강했지만 나이와 건강 문제로 아내는 그의 욕구를 채워줄 수 없었다. 그녀는 속으로 고통스러워하면서도 남편에게 직접 문제를 제기하거나 자녀들에게 말할 수 없었다. 자녀들 또한 각자의 가정과 책임이 있었기 때문이다. 친애하는 친구들에게 전합니다. 가정의 행복은 사랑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지지만 부부 간의 상호 책임과 성적 친밀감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적 화합은 가족의 행복과 친밀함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면서 속도를 늦추고 싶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년의 남성들은 이 점을 다르게 생각합니다. 자녀들이 다 성장하고 독립했어도 오십 대나 육십 대의 남성들이 마음의 불씨를 완전히 잃는 경우는 드뭅니다. 사실 일부 남성들에게는 욕구가 조금 감소할 뿐입니다. 머리는 백발이 되어도 그 문제만큼은 나이와 상관없다는 옛 속담이 있습니다. 특히 남성들에게는 노년의 열정이 꺼지는 경우가 드물다는 말이죠. 한 육십오 세 남성은 한탄했습니다. 내 나이에도 여전히 성적 욕구가 강한데 아내는 계속해서 나를 거부합니다. 부부간의 친밀한 순간이 점점 줄어들더니 결국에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가끔은 다른 곳에서 만족을 찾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오랜 세월 함께한 아내를 배신할 수는 없습니다. 도시에서 온 또 다른 남성은 아내와의 친밀한 시간을 가지는 적절한 시기와 빈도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녀와 손주들과 함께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어 나이가 들수록 부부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가족들에게 들킬까 두려워 언제가 좋은 때인지 찾는 것이 큰 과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사회적 기대도 한몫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나이 든 성인들에게 더 이상 성적 욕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혼 외의 관계에서 신체적 즐거움을 찾는 이들은 종종 비정상적이라고 낙인 찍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더 복잡합니다. 많은 노부부들은 나이가 들면서도 건강한 성생활을 지속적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삼십 대에 허용된 성생활이 오십 대, 육십 대, 심지어 칠십 대 이후에도 중단될 이유가 없다고 여깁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노년에 찾아오는 친밀함이 여전히 즐겁고 충만한 경험입니다. 전통의학에서는 성생활을 음양의 조화로 보고 건강하고 활력 있는 신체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여깁니다. 현대의학도 사람이 성적 관계를 즐길 수 있는 나이에 제한이 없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한 신체 변화, 남성의 경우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 발기의 빈도가 줄어드는 것과 같은 생리적 변화는 그저 부부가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해 접근 방식을 조정해야 하는 것일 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 모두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친밀함을 통한 사랑의 표현은 노년층에게 활력을 주며 전반적인 건강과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질건조가 성관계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지만 에스트로겐 보충제나 윤활제를 사용하면 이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긴 애무, 감정적인 유대감, 그리고 새로운 신체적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 노년에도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록 젊었을 때와는 다를 수 있지만 여전히 충만한 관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노년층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성생활을 완전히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생활을 오랫동안 중단하면 다시 시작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성적 능력을 믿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빈도에 대한 엄격한 규칙은 없지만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의 남성에게는 주 미로 미육비의 성관계가 적절한 수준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남편의 욕구를 음식으로 은밀하게 억제하는 노부인. 어떤 여성들은 남편의 건강을 위해 정성껏 영양을 챙기려 하지만 많은 이들은 남편의 힘이 너무 넘쳐 이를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를 거절할 경우 결혼 생활과 가족 관계가 위태로워질 수 있어 음식으로 노년 남편의 성적 욕구를 은밀하게 억제하는 것이 이런 난처한 상황에서 하나의 해결책이 되고 있습니다. 도시에 사는 오십사 세 여성은 결혼한 지 거의 삼십 년이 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보다 네 살 많은 남편은 이전에는 괜찮았지만 몇 달 전부터 갑자기 평소보다 활력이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부부의 친밀한 시간은 한때 주 이십삼 회였고 이후에는 월 일 회로 줄어들었지만 이제 남편은 주 삼십사 회로 늘리길 원하고 매일 그녀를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직장에서 피곤한 하루를 보낸 뒤 가사 일을 마치고 나면 그녀는 그저 푹 자고 싶었지만 남편의 요구에 끊임없이 방해를 받았습니다. 거절하면 남편이 밤새 잠을 못 이루며 안절부절 못해 마음이 불편하고 받아들이면 다음날 출근하기 싫을 정도로 지칠 지경이었습니다. 게다가 만약 자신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한다면 남편이 다른 곳에서 해소하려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그녀는 마음 한켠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막막함을 느끼던 그녀에게 한 친한 친구가 남편의 성욕을 비밀스럽게 줄이는 방법을 조언해 주었다. 특정 약초나 콩으로 만든 음식을 매일 조금씩 먹이면 일주일이나 이주일 안에 효과가 나타날 거야. 친구는 자신 있게 말했다. 그녀는 그 말에 기뻐하며 즉시 이 비밀스러운 방법을 시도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남편의 식사에 특별한 약초를 추가하기 시작했고 욕구를 줄이기를 기대했다. 반찬이든 국에 섞어서든 그녀는 매 끼니에 빠짐없이 포함시켰다. 남편이 그 음식을 싫증 내기 시작하자 그녀는 두부로 바꾸어 다양한 요리로 제공했다. 두부를 튀기거나 삶거나 국에 넣거나 속을 채운 요리로 또는 두유로 제공했다. 남편은 이상하게 여겼지만 처음에는 의심하지 않았다. 결국 남편이 물었을 때 그녀는 이 음식들이 건강에 좋다고 들었어. 통풍이나 심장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대 라고 핑계를 댔다. 남편은 그녀의 정성에 감동을 받았다. 비슷하게 남편이 두 살 어린 또 다른 여성은 일과 가사로 지친 상태였다. 그녀는 사십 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성적 욕구가 줄어들었지만 남편의 욕구는 오히려 강해지고 빈번해졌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남편이 불만을 가지지 않도록 그녀는 마지못해 응했다. 그러나 매일 그렇게 하다 보니 점점 지쳐갔고 어지러움과 함께 감정적으로도 소진되었다. 게다가 나이가 들었음에도 여전히 매력적이고 젊어 보이는 남편은 젊은 여성들에게도 종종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집에서 욕구를 채우지 못할 경우 남편이 다른 곳에서 만족을 찾을까봐 그녀는 걱정했습니다. 절박한 마음에 그녀는 인터넷에서 같은 조언을 찾아냈습니다. 복숭아, 허브, 두유와 같은 음식으로 남편의 욕구를 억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녀는 친구처럼 이러한 재료를 매 끼니에 넣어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는 듯 보였지만 남편은 곧 수상하게 여겼고 그녀는 변명을 해야 했습니다. 결국 그녀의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고 욕구를 억제하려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여전히 욕구로 가득 찬 남편은 매일 그녀의 관심을 요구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서는 초기 성공이 오래가지 못했다. 남편은 아내의 핸드폰에 있는 친구 메시지를 읽고 이 방법이 효과가 있었는지 묻는 내용을 발견하고는 곧바로 눈치를 챘다. 화가 난 남편은 아내에게 따지기 시작했고 큰 말다툼 이후 그는 더 이상 다정하지 않게 되었으며 집에 늦게 들어오거나 술에 취해오는 일이 잦아졌다. 자신의 실수를 깨달은 아내는 사과하고 화해를 시도했지만 이미 관계는 틀어져 버렸다. 노년의 남성들에게는 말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 그들의 갑작스러운 성욕 증가는 진정한 욕구일 수도 있고 친밀함을 통해 애정을 표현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다. 또는 아내가 외도로부터 멀어지도록 만족시키려는 불안감에서 비롯될 수도 있다. 때로는 업무 스트레스나 쇠퇴해가는 활력을 느끼며 육체적 친밀함에서 위안을 찾으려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한계가 있어야 한다. 노년의 과도한 욕구는 결국 아내에게 큰 부담을 줄 뿐이다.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세요.